주식 종목 선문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. 오늘은 KKR에서 운용하는 또 선순위 기업 대출 관련 종목인 FS KKR 캐피털에 대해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해당 펀드 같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약 14%에 육박하는 상당히 고금리로 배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. 배당 주기 같은 경우에는 분기 배당입니다. 그래서 워낙에 이런 이 하위 자산 자체가 기업에 대한 선순위 대출이기 때문에 upside가 크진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같은 상황에서는 그렇게 이 equity upside 같은 경우에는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, 이 배당 수익률 연에 14%이기 때문에 분기 지급이고 분기에 한 4.5% 정도 배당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이버 설명을 짧게 보게 되면 현재 뉴욕 거래소에 좀 상장이 되어 있고 ticker는 FSK입니다. Full name은 FSKKR 캐피털이고 20불 정도의 지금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분기마다 배당을 하게 되는 것 같고, 네이버에서는 약 13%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가격에 따라서 이 배당이 바뀌고 하위 자산의 그 이자 수치 현황에 따라서 수익률이 바뀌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동적으로 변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총은 약 7조 정도로 상당히 큰 규모의 펀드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폐쇄형 펀드이고 그러면 이건 만기가 있게 됩니다, 결국엔. 그리고 미국 중간기업이라고 하면은 middle mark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middle market의 선순위 대출 뿐만이 아니고 구조화, 기타 채무, CDS까지 파생상품까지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장일은 일단 2014년이고요. 폐생 펀드라고 해서 기간이 보통은 10년 정도인데 거의 만기가 다가왔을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기간은 나중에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드가를 보게 되면, 이 에드가에서 이 포트폴리오 컴퍼니를 살펴보게 되면 여기 만기일이 나오는데 대부분 다 26년, 28년, 그리고 30년에도 돼 있는 거 보니 보통 30년까지 마무리하고 30년 초중반 전후로 이 펀드를 끝낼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만기일로 봤을 때.
더 자세히 볼 분들은 KKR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 관련 펀드를 찾아보게 되면 펀드 만기까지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엑셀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키움의 기반으로 현재 연평균 배당이 14%가 나오기 때문에 1,000만원 투자했을 때 연배당이 약 140만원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기배당은 한 35만원 정도 나오고요. 5천만원 투자했을 때는 연배당 700, 1억 투자했을 때 연배당 1400, 그렇기 때문에 분기에 약 350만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